당대표 선거 결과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개표 결과 최다 득표자의 합산 득표율이 50%를 넘지 않았습니다. 이에 1위 득표자와 2위 득표자 간의 결선 투표를 실시하겠습니다. 결선 투표는 내일 방송 토론회, 24일 온라인 투표, 25일 ARS 투표를 진행하고 26일에 결과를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당대표 선거 결선 투표 후보자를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투표 결과가 결선 투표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공정한 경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세부 수치 없이 결선 투표자만 가나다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결선 후보자는 김문수 후보, 장동혁 후보입니다. 이상으로 투표 및 개표 결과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